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가 주범. 우리가 통제 불가능한 것 외에 식이, 수면 시간과 수면의 질 또한 큰 영향을 주죠. 오늘은 건강과 돈, 행복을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일석삼조, 바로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때로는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더 큰 오해와 실망, 분노가 쌓일 때가 있는데요. 제가 인간관계로 머리가 복잡하고 스트레스를 받아 잠시 마음의 지옥에 갇혀있을 때 우연히 듣게 된 이하영 원장님의 3그 원칙에 제 생각을 더해 3단계의 그로 시작되는 말들을 통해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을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하영 원장님의 3 그에 제 생각을 추가 살짝 변형한 3그 시리즈를 소개할게요. 1, 2, 3, 3, 그, 그, 그. 1단계 그렇구나, 그랬구나. 2단계 그럴 수 있지. 3단계 그러라 그래, 그러려니 해요. 입니다. 우린 어떤 일이 일어나면 다른 정보 처리 과정처럼 1단계 아, 그런 일이 생겼구나 하고 인지, 즉 알아차리고 2단계 그 다음 인정, 수용한 후 3단계 반응을 하죠. 바로 이 3단계 과정에서 그로 시작되는 말들을 통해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어요. 1단계 그랬구나, 그렇구나. 첫 번째 단계는 인지, 인식, 즉 알아차리는 단계. 과거의 일이든 현재 상황이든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을 알게 되는 단계죠. 이 단계에서 상대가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 그랬구나, 그렇구나 라고 말해주세요. 이 말은 동의나 반대를 떠나 상대방의 상황이나 경험을 인정해주는 표현이죠. 여러분 입장에선 상황 파악을 하고 상대방은 존중, 공감받는 느낌을 줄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서로 열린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꼭 대화를 나누는 상황이 아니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혼잣말로 그렇구나 혹은 그렇군, 그랬군 하며 좀 더 침착하게 생각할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2단계 그럴 수 있지. 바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단계, 받아들이는 단계죠. 상대방의 관점이나 행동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그럴 수 있지 라고 말하며 판단을 잠시 멈추고 그 사람이 그럴 수도 있다고 상대에 대한 이해와 배려로 상황을 수용하는 여유를 가지게 되죠. 이 표현들은 감정을 안정시키고 서로 다른 차이를 인정하는 데 도움이 돼요. 우리 모두는 다르고 각자 상황도 다르니까요. 그죠? 수학엔 정답이 있지만 인생엔 정답이 없죠? 각자에게 맞는 답이 있을 뿐. 3단계 그러라 그래, 그러려니 해요. 마지막 단계는 반응 단계.
그러라 그래, 그러려니 해요 라는 표현을 통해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여러분도 자유롭게 반응할 수 있는 열린 마음으로 마음의 평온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라 그래는 그래, 그냥 그렇게 두자 라고 말하는 거죠. 상대방의 행동이나 일에 대해 깊이 관여하지 않고 그 상황을 내려놓고 그대로 두는 태도. 상대방이 무엇을 하든 원하는 대로 하도록 두고 내 마음도 그로 인해 영향을 받지 않도록 각자의 일에 집중하는 거죠. 우스갯소리도 있죠? 남이사 전봇대로 일을 쓰시든 말든. <laughs> 다음은 그러려니 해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넘어가자는 의미예요. 누굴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상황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도록 그대로 흘려보내는 거죠. 제 얘기를 하나 공유할게요. 원래 그런 건지 전 저보다 특히 다른 사람이 자식 관련해서 서운하게 한 건 좀 더 서운하고 더 오래가는 것 같아요. 어느 날 딸이 관계에서 제가 보기엔 많이 속상할 수 있는 상황에 딸 괜찮아? 너 서운하지 않아? 그랬더니 딸이 하는 말이 괜찮아요. 그냥 뭐 그러려니 해요. 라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관계에서 상식적으로 예상되는 기대치에 반대되는 상황에 실망하거나 서운할 수 있었을 텐데 딸은 정말 괜찮아 보였어요. 평온해 보였거든요. 저만 딸 대신 속상하고 마음이 부글부글. <laughs> 제 딸에게 대하는 걸 보고 어떻게 저럴 수 있지? 헐 이랬다니까요. 당연히 받아야 할 사랑과 상황에 전혀 기대하는 것 자체가 없는 것 같아 포기, 체념한 것 같아 제 입장에선 더 속상하더라고요. 이처럼 그래라 그래, 그러려니 해요 라는 이 두 표현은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내 마음이나 행동도 변화무쌍하고 종종 불안정한데 다른 사람의 마음까지 내가 변화시키려 애쓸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기도 힘들고요. 그죠? <laughs> 그런 에너지를 쏟기보다 자유롭게 내 방식대로 생각하고 상대방도 그가 원하는 대로 살게 두는 게 더 나을 수 있죠. 각자 독립적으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결국엔 서로의 평화를 지키는 방법이 될 수 있죠. 그럴 에너지도 가치도 필요하지 않아요. 굳이, 그죠? 소중한 시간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고픈 일들로 더 채우기에 바쁘니까요. 테두리 안에서 가능한 거라면 각자의 사고, 행동의 자유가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그릇을 키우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신경 끄기라고 해야 할까요? 신경 끄기. 절전 모드. 우리의 전원을 모두 켜면 에너지가 쉽게 방전돼서 여러분이 꼭 써야 하는 곳에 에너지를 쓸 여력이 없어지니까요.
자, 이제 마무리해볼까요? 3그 시리즈, 이렇게 3그 원칙을 다시 한번 기억해보세요. 1. 그랬구나, 그렇구나로 인지하고, 2단계 그럴 수 있지 라고 인정, 수용하며, 3단계 마지막으로 그러라 그래 또는 그러려니 해요 로 가볍게 반응. 이 3단계의 그 시리즈를 시도해보면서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마음의 평온, 관계에서 더 편하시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시기를. 흑색 마음의 지옥이 아닌, 진정한 승자는 최후에 웃는 자가 아니라 살면서 많이 웃은 자. 웃음은 신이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여러분을 응원한다는 신호. 그러니 오늘도 웃자 방긋, 오늘 더 웃자 방긋, 에너지 up! 관계의 평온을 위한 여러분의 노하우가 있다면 아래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작하기 가장 좋은 날은 바로 오늘. 여러분의 전성기는 지금부터, 이제부터. 여러분에게 마음의 평온과 건강, 풍요가 함께하기를, 한 번뿐인 소중한 인생, 소중한 시간, 여러분이 원하는 인생을 사시기를, 이를 위해 오늘도 희망 한 스푼, 액션 한 가지 실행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탤리TV의 탤리가 기원하고 응원합니다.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